이십사 경기 Beginner MMA 헤비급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루 코너 팀혼 TNT 김종헌 선수 입장. 레드 코너 팀혼 본관 심은찬 선수 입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레디. 파이트.
라운드
멀리서 쏴, 멀리서 그렇지. 카운터 달려, 카운터, 그렇지. 됐다. 하나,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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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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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
좀 더, 좀 더 얼굴.
앞으로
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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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좋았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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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동환아, 빠져, 옆으로 빠져.
킥, 한번
옆으로 빠져, 옆으로 빠져.
오케이. 얼굴, 얼굴.
돌고 빠져.
안면기기 조심.
동환아, 목 조심하고. 목
다시 킥, 킥, 킥. 킥 위주로.
목 세워, 목 세워. 빠져, 빠져, 동환아. 그렇지. 오케이. 힘 빼. 아, 어깨 풀어. 가드 올려, 가드.
숨 한번 모으고.
그래, 그렇지. 가드 넘어주고, 다시, 그렇지.
무조건 이긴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지친다.
오케이.
상대 지쳤다, 상대 지쳤다. 빠져. 왼쪽으로 빠져, 왼쪽으로.
빠져, 빠져,
동환아, 왼쪽으로 빠져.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한 번 더.
다시, 다시.
나이스. 빠져. 뒤로 빠져. 가드 올려, 가드.
된다, 된다, 된다. 얼굴, 얼굴.
바디 바디. 얼굴 갔다가 바디.
얼굴, 얼굴,
상대도 지쳤어요, 상대도.
바디 안 올라가잖아.
얼굴, 얼굴.
바디. 계속 바디 한 번. 오케이.
계속 돌려.
가드 올리고 있어.
돌려.
집중해야 돼, 집중. 다시.
오케이, 도망 다니고 한번.
붙지 마, 붙지 마. 빠져, 빠졌어. 상대 지쳤다.
괜찮아. 킥.
가드 내려가 있다.
가드, 가드.
내려가 있다.
킥. 킥 하나 넣어보자. 킥.
바디 찔러, 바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눌러놓고, 눌러놓고 때려.
얼굴 눌러놓고.
오케이, 계속, 계속, 계속. 계속 밀어.
집중, 집중. 계속.
오케이, 숨 모았다.
집중, 집중.
다시 킥, 킥 크게 한번 가면서.
지금 가드 다 내려갔어.
바디.
바디.
상대 여유 없어요. 상대 여유 없어요.
지금. 아니, 먼저 때려야 돼, 먼저 때려야 돼.
괜찮아. 왼발 빵 하면 찾아.
어, 킥 나쁘지 않다. 킥 나쁘지 않다.
왼발 빵.
동환아, 다시. 바디.
조심.
섞어서 해야 돼. 섞어서 위아래 섞어서. 그렇지.
오케이.
다시. 붙어, 붙어.
오케이.
라스트 일 분.
오케이, 오케이.
일 분, 일 분.
쭉쭉 밀자, 쭉쭉 밀자.
밀어. 그렇지.
오케이.
바디, 바디.
킥, 킥 조심해.
킥 조심.
얼굴 얼굴 얼굴.
조심 조심.
그렇지.
훅 잘 먹힌다. 훅 잘 먹힌다.
나이스.
다리 하나, 다리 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정원아 옆으로 돌아. 사이드로 사이드 사이드 반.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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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괜찮아 킥. 괜찮아.
위주로. 빼고 킥.
자 빼고 킥.
묵직하게 한번, 묵직하게 한번.
야 세게 한번 빵 차.
상대 여유 없다. 상대 여유 없다.
아 상대 붙었어. 상대 지었어요. 상대도 사이드 빠져요. 사이드로.
상대 가드 못 신경 쓴다. 오케이, 킥 한번 크게.
킥.
킥 막을 생각 없다.
괜찮아 킥 어차피 못 막아.
십 초 십 초. 하나 같이 들어. 같이 때려.
오케이 오케이.
같이 같이 같이.
얼굴 눌러놓고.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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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얼굴 얼굴 얼굴.
오케이.
정원아 앉아 앉아. 상대 지쳤어요. 상대 지쳤어요.
왼발 로우야 왼발 로우.
레디 파이트.
초반이라 초반이라 힘들어요.
달라붙어. 그냥 먼저 가. 네가 먼저 가.
왼발 로우.
그렇지.
빵 하나 쳐보자.
오케이. 먼저 가.
하나 둘.
그렇지. 나이스. 들어가.
오케이.
갖다 박어.
지금 빵.
그냥 그냥 박어.
어.
박어. 박아 박아 같이 박아요. 같이 박아.
오케이 좋아 좋아.
같이 박아 같이 같이.
빵. 잡아 잡아.
같이 박아.
안면 지키면 안 돼. 오케이 잡아줘.
막지 말고 밀고 킥. 그냥 밀고 천천히 운용.
정원아 저 잡혀있으면 안 돼. 빨리 빠져나와.
너무 빠지면 브레이크야.
자 빠져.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빠져 빠져.
같이 같이. 그렇지. 뭐야, 주먹 날려야 돼.
주먹 계속 가요 가요 계속. 오케이 킥.
그냥 안 터져래. 그냥 붙어. 네가 들어가.
숨 쉬면서 킥.
그렇지. 네가 들어가.
돌면서 왼발 킥 하나.
정원아 들어가. 들어가.
돌면서 왼발 하나.
들어가. 지금. 지금 이렇게 들어가 그냥. 정원아 들어가.
밀지 말고 킥. 밀지 말고 킥.
어 킥.
정원아 밀리면 안 돼.
밀면 힘 더 많이 들어요.
어. 정확하게 꽂아.
정원아 빠져.
하나씩 천천히.
밀고 빠져. 정원아 밀고 빠져.
어.
오케이.
오케이.
잡히지 마. 안 걸려 안 걸려. 눌러붙으면 안 걸려.
킥 위주로.
안 걸린다.
어.
바디 바디 바디.
안 걸린다.
바디나 허벅지.
머리 먼저 세워. 머리 세워.
움직여야 돼.
머리 세워.
하나 꽂자.
머리 세워요.
나쁘면 브레이크야.
머리. 세우고 있어.
괜찮아 하나 꽂자.
그렇지. 안 걸린다.
어 흔들어 흔들어.
빨리 몸 세워.
흔들면 체력 빠져. 그냥 때려 때려 때려.
됐어. 됐어. 빨리 밀고 빠져나와. 머리 붙어있으면 더 힘들어.
자, 그냥 밀고 나와.
밀고 빠져 나와요. 옆으로 빠져 나와요.
밀고 나와.
사이드.
더 밀어 더 밀어 더, 밀, 더 뒤로 빼 더 뒤로 빼고.
정원아 목 세워. 안 걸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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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아니야 아니야 안 걸려. 안 돼. 나와 그냥.
피니시 해야 돼.
오케이 나와 나와.
나와
때려.
계속 계속
나와.
바로 들어가.
빠져 빠져.
들어가.
때려.
힘 빠졌다. 힘 빠졌다. 들어가라고. 들어가요. 힘 빠졌다.
빠져 빠져.
힘 빠졌다. 상대 힘 빠졌다.
빠져.
정원아 좀만
킥.
빠지면서 킥 빠지면서 킥.
참아.
괜찮아. 빠지고 킥.
정원아 좀만 참아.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좋다 좋다.
상대 바디 신경 쓸 때 얼굴.
어 어.
오케이 다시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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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지금 어. 너 얼굴 넣어. 오른손 얼굴 아니, 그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움직여 움직여.
Last 일 분.
Last 일 분, 일 분 남았다, 일 분.
어.
넘어가면 안 돼, 넘어가면 안 돼. 넘어가면 안 돼, 넘어가면 안 돼.
괜찮아,
버티고 있어. 안 걸린다. 버티고 있어.
오케이
밀고 일어나.
오케이 오케이.
골반 밀어, 골반. 안 돼.
오케이, 좋다. 좋다.
뒤집어.
하나씩.
뒤집어.
하나씩.
오빠, 오빠.
천천히 한 대씩.
뒤집어, 뒤집어. 야, 허리 펴고.
팔 눌러놓고 천천히 적극적으로 해야 돼.
정원아. 움직여야 돼.
오케이.
빨리.
이렇게 천천히 하나씩.
팔 하나 잡아놓고.
브릿지 하라고, 브릿지.
괜찮아.
브릿지.
벌써
상대 발 잡아요.
숨 쉬면서 숨 쉬면서.
브릿지. 지금, 브릿지, 지금. 브릿지, 지금.
괜찮아.
지금.
괜찮아. 힘내. 다 왔어.
빨리.
좋다.
왼발 왼발 좀 더 넓히고 왼발 좀 더 넓히고.
집중 좀 해야 돼. 피니시하면 움직여. 야, 그러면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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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니시, 움직여, 움직여야 돼요.
피니시야.
옆으로, 옆, 오빠, 오빠, 옆, 그렇지.
왼발 좀 더 넓히고.
다시 빠져나와, 정원아.
오케이, 때려 때려.
차려, 손 손 손
그만. 오케이,
마무리하지 마.
빨리 일어나.
눌러놓고 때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야 돼요.
한 손으로
보기만 하지 마, 보기만 하지 마. 움직여. 보기만 하지 마요, 보기만. 움직여.
어, 좋아, 좋아.
계속, 계속 움직여요. 움직여. 계속 움직여야 돼요.
팔짜리.
계속 움직여요, 계속.
이십사 경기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심판 판정 삼 대 영 레드코너 심은찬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